생일 축하해. 내가 준비한 생일 선물 봤어? <clears throat> 자랑이 아니라 이번 선물은 트렌드, 디자인, 기능성, 낭만까지 겸비했어. 분명 가장 기억에 남는 선물이 될 거야. 자, 열쇠 이리 줘봐. 내가 시범을 보여줄게. 그럼 여길 봐. 봐. 아주 독특한 타이머야. 움직이는 별들은 각각 시침, 분침, 초침이야. 그 다음 열쇠 구멍을 바꿔서 다시 한번 돌려주면 날짜랑 요일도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어. 별빛을 내는 LED를 제외하고 모든 부품이 순수 기계식 구조라 태엽만 돌리면 작동돼. 어때? 엄청나지 않아? 내가 별만년 달력이라고 이름을 지어줬어. 지난 몇 년 동안 서로를 기다리고 지켜줬잖아? 이제는 불확실했던 것들이 안정이 돼서 예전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일들을 생각하게 됐어. 앞으로 수백 년, 수천 년, 수만 년 동안 서로를 향한 감정이 별 우주처럼 영원하면 좋겠어. 우리의 사랑이 은하 속 반짝이는 별들처럼 꺼지지 않길 바라.
생일 축하해요. 이건 직접 준비한 생일 선물인데, 내가 손수 만든 종이 등불이에요. 사실 오래전부터 종이 등불로 우리의 추억을 기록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특별히 선생님 한 분을 찾아갔어요. 선물을 더 정교하게 만들기 위해서요. <laughs> 내가 수공예에 소질이 없는 건지 선생님께서 옆에서 도움을 주셨는데도 결과물이 완벽하지 않네요. 그래도 이번을 통해서 많은 기법들을 배웠어요. <laughs> 다음에 또 수공예품을 선물하게 되면 완벽한 선물을 만들어주고 싶어요.
그나저나 오늘 당신 생일인데 완벽하지 못한 종이 등불만 선물하는 건 아닌 것 같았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당신을 위해 마술을 또 하나 준비했는데 먼저 눈 감고 기다려요. 어? 왜지? 설마 방금 다 본 거예요? 또 망쳐버렸네요. 미안해요. 내가 아직 서툴러서. 그리고 이건 당신한테 주는 또 다른 생일 선물이에요. 기억나요? 오래전에 예상치 못한 일 때문에 집에 머리끈을 두고 갔잖아요. 그 머리끈이 내 마음속 숨겨져 있던 감정을 깨워줬어요. 이제 이게 다시 우리의 삶 속으로 돌아왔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머리끈이 우리 삶의 모든 설렘과 즐거움을 다시 한번 지켜봐줬으면 좋겠어요.
생일 축하해요. 혹시 제가 준비한 선물을 보고 의외라고 생각했나요? 선물을 준비하면서 오랜 시간 고민했는데 생일 선물의 깊은 뜻을 유지하면서 또 색다른 걸 주고 싶었어요. 많은 날들을 함께 지내오면서 색다른 따뜻함과 사랑을 느꼈고 새 집과 새로운 삶에 대한 갈망이 생겼죠. 그래서 이번 선물은 스월터 전통의 속박에서 완전히 벗어나 아주 독특하고 우리 집에서만 찾을 수 있는 걸로 주고 싶었어요. 이 모든 아이디어를 구체화한 결과가 바로 이 영생화고요. 이사 왔을 때 제가 온실에서 살려낸 꽃들 기억나요? 그 꽃들 중 일부를 영생화로 만들어서 작은 피아노 상자에 넣어뒀어요. 새 집으로 오던 날 밤의 비바람, 따뜻함과 피아노 소리는 영원히 기억될 거예요. 그걸 당신과도 나누고 싶어요. 그래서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다시 한번 생일 축하해요. 앞으로 우리도 지금 살고 있는 이 땅에서 피어난 꽃과 같은 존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비바람에 쓰러지지 않고 억눌려도 부러지지 않으면서 수많은 세월이 흘러도 꿋꿋이 살아갈 수 있을 거예요.
사랑하는 생일 주인공 아가씨, 프라이빗 생일 소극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이번 공연을 맡은 감독 신우입니다. 먼저 진심 어린 생일 축복을 전하고 싶어요. 매일 즐겁고 모든 게 순조롭길 바라요. 생일 축하해요. 응? 어, 누나, 놀란 눈빛 같은데요? 설마 또 무슨 일을 꾸미나 생각했죠? <clears throat> 그럼 답을 공개할게요. 짜잔! 예상 못했죠? 태양을 향해 솟아오르는 혹등고래 목재 소극장이에요. 내 생일 선물 중 하나이기도 하죠. 하, 선물 고르기 전에 예전 그림들을 정리하고 있었거든요. 그중 한 폭이 혹등고래에 관한 거였어요. 사람들은 흔히 고래가 물에 뛰어드는 게 온화, 아름다움, 헌신을 상징한다고 해요. 바다와의 마지막 포옹인 거죠. 하지만 그림을 그리면서 다른 생각이 떠올랐어요. 음, 충성스럽고 사랑이 넘치는 혹등고래 부부에게는 태양을 향해 솟구칠 때가 아름다운 순간일 수도 있잖아요. 어쩌면 함께 바다를 헤엄쳐 파라다이스로 향하는 만족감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누나가 오기 전에 파라다이스를 꾸며봤어요. 이 파라다이스가 누나한테 주는 진짜 생일 선물이에요. 그럼 이제 나 유신누랑 같이 온화한 혹등고래 부부를 데리고 우리만의 파라다이스로 떠나볼까요?